안녕하십니까. 이번 계측공학 텀 프로젝트로 유인 깜짝 카메라 시스템을 만든 김성권, 박상택입니다. 첫 번째 거리 감지 센서를 이용하여 출입자를 감지합니다. 감지하는 출력값을 각각의 범위를 지정하여 거리마다 다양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보겠습니다. 두 번째 거리 감지 센서에서 일정 전압값 이상이 되면 동시에 출입문에 설치되어 있는 씨디에스가 작동되어 일정 시간이 초과되게 되면 카메라가 작동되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 카메라 촬영이 완료되면 적외선 센서를 이용하여 나가는 것을 감지하여 간단한 인사말을 나타내도록 하였습니다. 촬영이 끝난 뒤 재촬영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와 함께 예, 아니요의 대답을 듣고 예를 누르면 재촬영을, 아니요를 누르면 나가게 프로그래밍을 하였습니다. 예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를 누르면 재촬영을 하게 되고 다시 재촬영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와 함께 예, 아니요의 대답을 듣고 아니요를 누르면 나가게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가는 것을 감지되면 프로그래밍이 종료됩니다. 이상으로 유인 깜짝 카메라 시스템의 김성권, 박상택이었습니다.